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간 리플 엑스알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육백사십 원 들어오면서 영 점 육 퍼센트가량 상승한 모습이 보여주겠죠. 자, 하락분 바닥을 찐바닥을 다지면서 다시 상승분으로 살짝 올라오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일 차 불장 때 제가 오천 원에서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고 정확하게 고점 맞고 내려왔죠. 자, 이 차 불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여름에 이 차 불장이 다시 들어올 것인데 트럼프의 보복 관세가 마무리되면서 이 차 불장 때 전고점인 오천 원 이상도 날아가지 않겠느냐라는 궁금증이 착안했는데요. 목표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같이 오늘 잡아보도록 하죠. 자, 리플 현재 차트를 한번 봐야 될 텐데요. 일 차 불장 때 갑자기 급등을 했어요. 자, 팔백 원 구간 때부터 제가 사라 사라 여러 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기 뚫으면 진짜 찐매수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 다들 수익 보셨을 거예요. 그때 막 이백 퍼센트 막 삼백 퍼센트 수익 보고 지금 빠져나간 그런 상황이지만 지금도 물려 계신 분들 계시겠죠? 못 팔고 지금 욕심에 물려 계신 분들 참 많이 계실 겁니다. 매물들이 여기도 참 많아요. 여기도 다 매물대거든요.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 물려갖고 지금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셔서 제 영상을 아마 보시는 분들도 참 많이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걱정 마시라. 지금부터 다시 상승분을 말아올리는 그런 타이밍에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보면 누가 봐도 상승 추세로 열려있죠. 바닥을 다졌다라고 판단을 될 수 있는 이유고요. 여기를 바닥을 다졌기 때문에 이제는 상승으로 가는 그런 타점에 있다라고 설명을 충분히 드릴 수가 있겠어요. 자, 이상 더 이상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마지막 저점에 있다는 것이겠죠. 지금부터 상승 시장인데 오늘은 목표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잡아보고 또 물린 종목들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나는 본절가를 꼭 찾고 싶다, 본절이 아니라 리플 졸업을 해보고 싶다, 수익을 꼭 봐야겠다 싶으신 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자, 제가 매일 단타를 여러분들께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려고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자, 이거 전일 대비해서 캣앤독스, 봉크, 페페, 자, 이런 거 제가 여덟 시 반에 이제 브리핑을 드렸어요, 여러분들께. 저도 실제로 매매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계좌를 오픈해 보려고 하는데요. 캣앤독스, 봉크, 오늘 페페 다 잡았거든요. 세 개 다 지금 급등 양상 보이고 있는데 저도 실제로 매매를 지금 들어갔어요. 그래서 시드 들고 있고 현재 한 일억 칠천 정도 수익이 났거든요. 볼 수가 있는데요. 캣앤독스, 봉크 이렇게 매매를 했는데 제가 매수 금액도 이렇게 나오죠. 제가 매수 한 일억 오천치 들어가서 지금 평가 수익 여러분들께 수익 공개하는 이유는 저도 실제로 매수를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공개를 드리는 거고요. 자, 제가 이렇게 매매를 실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함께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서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고요. 자, 이런 것들 어떻게 나가고 있느냐 궁금하시겠죠? 저는 실제로 차트를 보면 매일 지금 다 알림이 와요. 거래량 알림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렇게 세력들이 거래량을 줄 때 저는 저 차트 트레이딩뷰에서 알람을 다 걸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알람이 오는 거 보고 제가 이제 집어 드리는데요. 저 알람 이런 거 궁금하실 거예요. 자, 어떻게 잡아드리고 있느냐. 실제로 저희 차트를 보면은 자세히 이제 지표로 돼 있거든요. 지표로 매일 지금 알람이 옵니다. 사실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것은 세력들이 알람을 준다는 그런 시그널이거든요. 자, 이런 것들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바로 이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인데 세력 거래량 지금 다섯 배 들어온 거 있죠. 자, 이런 거 보고 제가 단타를 치는 거예요. 자, 이런 거 보고 제가 들어갈 자리만 찾아서 매매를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여덟 시 반에 뜨는 자리를 보고 제가 이런 식으로 지금 매매하고 있죠. 그래서 어, 저도 수익률 지금 괜찮죠. 그래서 지금 익절하지 않고 놔두는 이유는요, 거래량이 계속 발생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덟 시 반에 매수하신 분들은 비슷하게 지금 들어가셨을 텐데요. 사실 이거 캐딘독스, 봉크, 페페 내일까지 저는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런 것들 잘 먹고 싶다, 나는 같이 매매를 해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저와 같이 실시간으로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진행되고 있죠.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로 주시면 되는데요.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만 찍어주셔도 단타 종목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단타 보는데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어서 단타 관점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레이딩뷰로 와서 리플 전문적으로 한번 제가 팔백 원 구간 때부터 계속 살아있던 이유는 여기 매물대 터지면 이제 상방으로 나가기 때문이에요. 자, 갑자기 급등이 나왔죠. 갑자기 급등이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일 차 불장이 맺습니다. 오천 원 구간까지 순식간에 날아갔단 말이에요. 여기 위에서 사신 분들은 지금도 들고 계시겠죠. 자, 리플은 이제 다시 상방으로 날아가면서 만 원 이상도 충분히 가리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그려놨던 차트 그대로 지금 들고 왔는데, 자, 이거 그대로 들고 온 이유는 이렇게 flag 패턴을 만들지 않겠느냐라는 어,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서요. 자, 여기 떨어진 만큼 상방으로 날아가고 최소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구간까지 충분히 열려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flag 패턴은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차트를 만들 수가 있는, 자, 상승을 한 만큼 매물대 만들고 다시 상방으로 날아가는 이제 flag 패턴이거든요. 정확하게 떨어지면서 이렇게 flag 패턴 만들면서 상승을 이어나가지 않겠느냐라는 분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찐바닥에 왔다 매수 시그널을 드렸었는데요. 이천구백 원 라인에서 삼천 원 구간 여기가 바닥 구간이라고 매수 시그널 했고, 여러 번 제가 설명을 드렸죠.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수익 보고 달달하게 보고 있고, 지금부터 이제 제가 브리핑 드렸던 구간부터 한 이십 퍼센트가량 지금 올라왔어요. 자, 지금 열심히 올라오고 있지만 지금도 늦지 않은 자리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오천 원, 육천 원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자, 큰 박스권 매물대가 보이죠? 자, 여기를 큰 박스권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상단까지는 올라오지 않겠느냐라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오천 원 구간까지도 열려 있다. 그래서 물리신 분들 기다리시기만 하면 다 살려주는 그런 자리에 오겠죠.
일 차 불장 때 오천 원까지 딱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점에서 팔아라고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팔고 나왔단 말이죠. 자, 이런 거 잘 먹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차 불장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이유인데요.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차트 진짜 정확하게 갈거든요. 그래서 이 선들을 제가 지우지 않고 계속 놔두고 있는 이유예요. 진짜 정확하게 흘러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제가 소박스권 그리고 이제 지지 하단 매수하면 여기서 좋은 타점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구간 때 제가 단타 관점 정확하게 잡아드렸고, 단타 이런 거 잡고 싶다, 어떻게 잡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열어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되는데요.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단가와 매수 매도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구독하신 후에 문자로 구독 두 글자 찍어주시면 단타 종목 나가고 있으니까 제가 적게는 하루에 십 퍼센트, 많게는 하루에 오십 퍼센트씩 수익을 꾸준히 내주고 있죠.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꾸준함입니다. 꾸준히 수익 내고 있다는 건 실력이 있다는 소식이겠죠. 어, 이렇게 전문적으로 난 피드백 받아보고 싶다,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혼자서 매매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상방으로 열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승 추세를 유지하면서 상승을 계속해서 말아쳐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는 단기적으로 상승을 바라보고 있어요. 근데 다시 꺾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한 파동 꺾여야지만 더 큰 상승을 나올 수 있겠죠. 자, 여기서 파동이 시작되는데 일 파 나왔고 이 파, 삼 파가 연장 파동이 길게 나오겠죠. 그럼 사 파동은 꺾여야 되는데 어디서 꺾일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저는 앞에서 힌트를 드릴 수가 있어요. 여기 매물대 있죠. 여기 박스권 매물대까지는 이제 삼 파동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나올 수 있고 사천 원 구간에서 팔아야겠죠. 일 차 또 매도 구간입니다. 그럼 빠져나와야죠. 그러면 다시 잡아서 다시 수익 보는 그런 전략적으로 매매를 하셔야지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전략적으로 매매하셔야지 출금도 하고 또 출금한 걸로 또 맛있는 거 사드시고 가족들 재밌는 거 해드릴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 전략적으로 나는 물려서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 다 주시면 돼요. 전략적으로 본절가 빠져나오는 방법 다 알려드리고 있죠. 나는 본절이 아니라 꼭 수익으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도움 다 받아가실 수 있는데요. 개개인의 평단가가 다 다르시겠죠. 누구는 여기 샀고 누구는 여기 샀고 또 누구는 살려고 준비 중이고 사람마다 상황이 다 다르세요. 그래서 제가 개개인의 평단가에 맞춰서 개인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어요. 다 이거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뭐 돈 받는 거 아니니까 무료로 체험해 보시면 되겠죠. 개인 평단가 브리핑 해드린 이유는 누구는 여기 샀지만 누구는 여기 사서 평단가 다르기 때문에 그것에 맞게끔 제가 피드백을, 자, 본절가 수익권 빠져나오고 싶다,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 문자로 찍어주시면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어요. 뭐 돈 받는 거 그런 거 아니니까 부담 가질 필요 없고 연락만 주십니다. 자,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구독 두 글자 찍어주시면 단타 종목과 개인 평단가 피드백 브리핑 드리면서 수익 볼 수 있는 자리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약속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